자, 이 친구도 방향성을 좀 잘 따져보자. 자, limit t가 무한대로 가요. 그럼 결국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우리 분모의 최고차로 나누어서 t분의 t 하기로 했지. 그럼 결국 일이다, 이가. 근데 냅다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잘 생각해봐. 일은 일로 가요. 그러니까 f에 t 더하기 이에 t 빼기 일이 얘가 에프 일로 가긴 간다고. 왜냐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. 됐어요? 근데 지금 분모는 t 더하기 이고 분자는 t 빼기 일이잖아. 그러면 분모가 조금 더 크지. 분자는 조금 더 작고. 맞지? 그럼 봐봐. 똑같은 일인데 분모가 조금 더 커. 그러면 일보다 커, 작아? 이거 이해됩니까? 그러니까 일로는 갈 건데 원래 분모가 조금 더 커버리면 얘는 일보다 작은 수잖아. 그죠? 그럼 여기도 똑같은 일이긴 일인데 분모가 조금 더 크다고. 그러니까 얘는 일보다 좀 작아요. 그래서 방향성을 가지는데 일의 왼쪽에서 오는 방향성을 가지는 거라. 됐나? 그래서 얘는 이 자체가 이가 됩니다. 오케이? 그래서 이 곱하기 이라서 앞에는 사가 될 것이고. 괜찮나? 따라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도 보자. 얘도 t분의 t랑 무한대로 보낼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얘가 사라는 거 알아. 아는데 분모는 t 빼기 이고 분자는 사티에다가 더하기 일이야. 그러면은 분모보다 분자가 더 커. 오케이? 그래서 사로 가긴 가는데 사보다 좀 더 큰 쪽에서 오는 거라고. 왜냐하면은 분모보다 분자가 더 크니까. 이런 느낌이니까 좀 더 큰 거지, 위에가. 오케이? 그래서 사로 가긴 가는데 좀 더 큰 데서 온다. 그러면 사로 가긴 가는데 좀 더 큰 데서 온다. 그래서 얘는 일인 겁니다. 괜찮지? 오케이? 이 방향성이 엄청 강한 무기입니다. 알겠죠? 이거 꼭 들고 와야 돼. 됐습니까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